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으로 버스와 지하철이 있습니다. 이용하는 방법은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이미 잘 알고 있을 텐데, 많은 사람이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현금보다 교통카드로 요금 결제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교통카드를 사용하면 환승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탈 때마다 번거롭게 현금 준비나 승차권을 구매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현금보다 조금 저렴한 요금을 내는 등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교통카드 사용과 관련해 내릴 때 교통카드를 안 찍고 내리면 어떻게 되는지 의문이 생깁니다. 지하철은 교통카드를 찍지 않으면 나갈 수 없으므로 꼭 찍습니다. 하지만 버스는 교통카드를 찍지 않아도 내릴 수 있고, 신용카드 등의 교통카드 기능이 있기도 해서 찍었던 교통카드가 아닌 다른 교통카드로 찍고 내리는 실수도 합니다. 나는 버스에서 내렸어도 전산상에는 한 명 또는 두 명이 버스를 타고 있는 것으로 전산상에 나는 버스를 계속 이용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전산상에 내가 이동한 거리만큼 추가 요금을 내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카드를 찍지 않는 이상 계속 추가 요금을 내야 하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은 이와 관련한 의문을 해결해 보려고 하는데, 지역마다 대중교통의 요금 체계가 약간씩 다르므로 영상 시청 후 자신이 거주하는 지역의 요금 체계를 따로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영상에서 설명하는 기본 개념을 이해하신다면 어느 지역에 거주하든 큰 틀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해야 할 기본 개념은 균일 요금제와 거리비례 요금제입니다. 간단히 설명해보면 균일 요금제는 탈 때 낸 기본 요금에서 추가 요금 없이 이용하면 되고, 거리비례 요금제는 기본 요금에서 이동한 거리에 따라 추가 요금을 내야 합니다. 대부분 도시에서는 노선이 짧은 시내 구간에 균일 요금제를 적용했고, 노선이 긴 시외 구간에는 거리비례 요금제를 적용했습니다. 일단 주요 도시별 요금제 유형 및 시외 구간 요금 체계를 보면 위와 같습니다. 참고로 통합요금제는 버스와 지하철 등 교통수단을 두 개 이상 이용해 환승하는 경우에 적용하는 요금체계로, 버스와 지하철 중 기본 요금이 비싼 지하철의 요금을 부과한 뒤 거리에 따라 비용을 추가해서 요금을 산정하는 요금체계입니다. 본인이 균일 요금제를 적용하는 시내버스를 이용하고 있다면 내릴 때 단말기에 교통카드를 찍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거리비례 요금제를 적용하는 교통수단을 이용하거나 환승할 예정이라면 교통카드를 찍고 내려야 합니다. 만약 거리비례 요금제를 내야 하는 시외버스를 이용할 때 교통카드를 찍지 않고 내린다면 이동 거리에 따라 추가 요금을 내야 합니다. 예시로 경기도의 경우 하루 평균 약 450만 명의 승객 중 2만 2천여 명이 내릴 때 깜빡하고 교통카드를 찍지 않아서 내지 않아도 될 추가 요금을 낸다고 합니다. 본인의 부주의로 발생한 추가 요금은 환불이 어려우므로 내릴 때는 항상 단말기에 교통카드를 찍고 내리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시민들의 교통 이용 정보가 쌓이면 시민들이 버스를 어디에서 많이 타고 어디에서 많이 내리는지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정보를 통해 노선 신설 및 조정을 할 수 있으므로 내릴 때 단말기에 교통카드를 찍어준다면 결과적으로 시민들이 더욱 편리해질 수 있습니다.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